재미로 이륙하고 지식으로 착륙하는 스튜디오 보이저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달에는 왜 달먼지 폭풍이 없는가입니다. 지구에서는 바람이 불면 먼지가 날아오르지만 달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이유는 바로 대기가 없기 때문입니다. 대기가 없으니 공기 흐름이 없고 바람도 없습니다. 따라서 누군가 달 표면을 걸어도 먼지는 한번 흩날렸다가 바로 다시 떨어집니다. 하지만 달먼지 자체는 아주 특별합니다. 달 표면은 미세한 유리 조각처럼 날카롭고 태양빛에 의한 정전기로 인해 표면에 살짝 떠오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주비행사들의 우주복에 달먼지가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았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달에는 바람이 없어 폭풍이 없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도 미세먼지는 정기적으로 춤을 춥니다. 다음에도 우주와 과학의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